맥북 사셨어요? 제가 맥북 15년 차거든요. 근데 맥북 쓸 때 없으면 진짜 큰일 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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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용한 앱 5개 있거든요. 심지어 무료 딱 골라왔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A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맥북 쓰고 계세요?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언제부터 맥북을 썼나 좀 살펴보니까 2010년도 보니까 벌써 15년 정도가 되었더라고요. 사실 대학교 땐 진짜 예뻐서 쓰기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들어가는 회사들이 다 맥북을 쓰고 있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맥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맥북 15년 차가 정말 없으면 못 사는 그런 필수 앱 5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요, 맥북에 꼭 필요해서 까는 앱이 아니면 저 이것저것 맥에 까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 말 있잖아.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는 말. 그리고 사실 제 맥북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기본 앱들도 충분히 좋거든요. 그래서 굳이 무겁고 예쁘지도 않은 불편한 앱은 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소개할 것들은 정말 다릅니다. 제일 좋은 건 다 공짜라는 것. 궁금하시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맥북에서 동영상 재생할 때 뭐 쓰세요? 설마 맥 기본 플레이어인 퀵타임 플레이어 아직도 쓰고 계신 거 아니죠? 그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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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럼 대체 맥북에서는 동영상 볼 땐 뭘 써야 하냐고요? 저는 바로 이나플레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 정말 맥북 유저에겐 가장 잘 알려진 대중적인 영상 플레이어인데요. 특징은요, 이게 지금 진짜 깔끔하고 예쁘다는 거예요. 그냥 맥북 기본 앱이랑 전혀 위화감이 없습니다. 우리 맥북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지 않으면 진짜 참을 수가 없잖아요. 보시면 자, 양옆 화살표를 이렇게 톡톡톡 눌러서 5초씩 이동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 화살표 눌러서 볼륨 조절하고 스페이스바로 일시정지하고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면 속 화면 이 아이콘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팝업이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플레이어를 내려도 팝업으로 영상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화면을 이렇게 각 모서리에 포스트잇처럼 붙어 있거든요. 인터넷 하면서 보기 참 좋더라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으면 이 아이콘을 눌러서 되돌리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재생 목록이 나오고요. 마지막 아이콘은 설정창인데요. 뭐 비디오, 오디오, 자막, 그리고 이렇게 화면 비율이나 재생 속도도 굉장히 쉽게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기능이 되게 많죠. 그리고 여러분, 이 이나 플레이어만의 재밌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 여기 프로그램을 시작을 하면 여기 이렇게 URL 열기가 보이시죠? 여기에 내가 보고 싶은 유튜브의 URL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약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내가 보고 싶은 유튜브 영상을 이나 플레이어로 틀을 수 있습니다. 요게 그럴듯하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응용을 해보자고요. 이 이나 플레이어를 유튜브 뮤직 플레이어처럼 쓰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재생에서 이 플레이리스트 메뉴 있었죠? 요걸 누르고 여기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URL 추가를 누른 다음 여기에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채워주는 거죠. 저는 일단 에스파 신곡을 가지고 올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에센셜 플레이리스트, 제가 좋아하는 또 플레이리스트가 있거든요. 요걸 추가해주고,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요거를 화면 속 화면으로 재생을 하면 이렇게 아주 그럴듯한 유튜브 뮤직 플레이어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로 음악을 많이 듣잖아요. 근데 브라우저에서 들으면 뭔가 정신산만하고 음악을 제대로 즐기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나플레이어로 들으니까 꽤 괜찮지 않습니까? 인터넷 하면서 이렇게 항상 위에 떠 있으니까. 다만 요거는 약간 사이트에서 불러오는 거다 보니까 처음에 로딩되는데 약간 시간이 걸릴 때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재생하는 것처럼 앞뒤 이렇게 화살표로 5초씩 재생할 때 버퍼링이 걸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나플레이어는 당연히 무료고요. 다만 앱스토어에는 등록이 또 안 되어 있으니까 검색창에서 IINA 플레이어, 이나플레이어를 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할 앱 중에 앱스토어에 등록되지 않은 것들도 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더보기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싹 깔끔하게 정리해 둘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이나플레이어를 다운받고 나서 진짜 딱 한 가지 설정만 하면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데요. 바로 이나플레이어를 기본 동영상 플레이어로 설정해 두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나 위쪽에 이 메뉴를 열고 환경 설정을 열고요. 그리고 유틸리티에서 여기 보시면 이나를 기본 응용 프로그램으로 지정, 요걸 하고 승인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요거 하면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네, 여러분, 다음에 소개할 앱은 아주 심플한 앱인데요. 바로 맥북의 노치 부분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탑노치입니다. 사실 이 앱은 엄청난 <laughs> 기능이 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앱을 설치하면 위쪽 메뉴 막대에 탑노치 아이콘이 생기거든요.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럼 짠! 이렇게 메뉴 막대 부분이 까맣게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노치 부분을 좀 덜 거슬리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지 않습니까? 이 맥북의 M자 탈모가 좀 덜 거슬리더라고요. 사실은 사용 방법도 원리도 단순한 앱이라 뭐 별다르게 할 건 없는데요. 한 가지 설정은 하면 좋거든요. 여기 메뉴 중에 round corner 있죠? 요거를 활성화해주면 이렇게 양쪽 모서리가 둥글게 되면서 더 예뻐집니다. 저는 근데 하이 설정은 좀 과한 것 같아서 이렇게 스몰로 설정해 두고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 진짜 나니까 알려주지 않아요? 여러분, 이 탑노치도 당연히 무료고요. 검색창에 검색하거나 아니면 제가 더보기에 링크 달아둘게요. 윈도우 기반 노트북 쓰다가 맥북으로 넘어오면 가장 충격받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맥북의 이 그지 같은 화면 분할인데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알아서 이렇게 착착착 붙고 막 이렇게 하는데 진짜 맥북은 막 창 크기 바꿀 때마다 진짜 막 이렇게 막 귀찮게 낑낑거려야 하고 이게 윈도우 같지 않아서 많이 당황하셨죠? 물론 맥북에도 이 split view 기능이 있기는 해요. 자, 왼쪽 위에 전체 화면 버튼을 길게 누르거나 거기에 마우스를 길게 가져다 대면 이렇게 옵션이 뜨는데요. 자, 화면 왼쪽에 윈도우를 두고 다른 쪽에 둘 창을 이렇게 선택하면 이렇게 나눠지기는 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편하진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는 랙탱글을 쓰시면 됩니다. 랙탱글을 깔고 나서 이 상단의 메뉴 막대에 랙탱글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옵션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뭐 사실 저는 이렇게까지 많은 기능을 쓰진 않고요. 랙탱글은 컨트롤 옵션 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앱이 컨트롤 키랑 옵션 키 두 개를 누르는 걸로 기본 명령어를 작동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왼쪽에 놓고 싶은 창을 컨트롤 옵션을 누르고 왼쪽 화살표를 넣어서 자, 이렇게 한쪽에 배치하고, 그리고 다른 쪽에 놓고 싶은 창이 있으면 그 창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옵션 그리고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면 짠! 이렇게 바로바로 또 다시 다른 창을 이쪽에도 넣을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면 되게 복잡해 보여서 할 수 있을까 하는데 여러분 진짜 몇 번만 해보잖아요. 너무 직관적이고 너무 쉬워요. 만약에 여러분 이 조합을 흐트러뜨리고 싶으면 그냥 창을 살짝 이렇게 다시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원래 크기와 위치로 돌아갑니다. 저는 사실 막 단축키를 엄청나게 외우고 이런 건 못해서 렉탱글에서 제일 자주 쓰고 외우고 있는 단축키는 딱 요 정도인데요. 컨트롤 옵션 화살표 요 정도만 기억해도 진짜 엄청 편하다니까요. 사실 렉탱글이 꼭 이렇게 단축키를 활용하지 않아도 자석처럼 창을 이렇게 모서리에 이렇게 붙여주잖아요. 그러면은 창이 회색으로 변하면서 창의 크기가 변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잘만 활용하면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렉탱글로 바꿨던 이 모든 설정을 원래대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컨트롤 옵션 백스페이스 요거 하나만 눌러주면 다시 원래대로 갑니다. 렉탱글도 여러분 역시 무료고요. 이것도 앱스토어에는 등록되지 않고 다운받고 싶으시면 제가 더보기에 또 링크 달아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음에 소개할 앱은 히든미라는 앱이에요. 요거는 앱스토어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앱이냐면 바로 바탕화면에 지저분하게 나와 있는 이 파일들을 한 번에 싹 가려주는 앱이에요. 그래서 사용 방법 너무 간단합니다. 이 앱을 다운을 받고 메뉴 막대에 생긴 히든미 아이콘을 누른 다음 요 Hide Desktop Icon을 눌러주면 짠! 이렇게 바탕화면이 아주 깔끔해집니다. 다시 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 아까랑 똑같은 순서로 Show Desktop Icon을 눌러주면 다시 이렇게 생겨요. 저는 영상 때문에 이렇게 화면 녹화를 할 일이 많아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꼭 저 같은 경우가 아니더라도 뭐 화상회의 할 때 화면을 공유하거나 뭐 이럴 때 여기 바탕화면에 지저분하게 나와 있는 것들 싹 가려주면 너무 유용하겠죠. 저는 사실 막 데스크톱에 자주 쓰는 폴더를 진짜 많이 깔아두기도 하고 또 맥북에서 스크린샷을 하면 이 데스크톱에 저장이 되니까 영상 이런 거 녹화할 때 진짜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근데 이 히든미 앱으로 너무 광명 찾았어요. 여러분 꼭 깔아보세요. 진짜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건 약간 깍두기 같은 앱이에요. 바로 맥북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스티커라는 앱인데요. 이거 응용 프로그램에서 그냥 스티커 앱 찾으면 되거든요. 진짜 유용한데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나 속상해서 가지고 왔잖아.
왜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급하게 메모해야 할 때, 진짜 사소한데 까먹으면 안 되는 일도 있죠. 저는 그걸 다 스티커 앱에다 씁니다. 뭐 장 볼 것도 써놓고, 뭐 점심 메뉴 투표한 거, 뭐 맨날 헷갈리는 단축키 같은 거, 뭐 자주 복붙해야 되는 이런 문구들 있잖아요. 아, 진짜 아무거나 휘갈겨야 할 때 저는 이 스티커 앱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약간 단축키를 알면 더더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스티커 앱의 단축키는 모두 command예요. 일단 뭘 메모할 게 있다 그러면은 command N을 눌러서 새로운 포스트잇을 꺼내서 진짜 아무거나 쓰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글자 크기를 바꾸고 싶으면 메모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요. command를 누르고 플러스를 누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바꿔주면 됩니다. 이 포스트잇에도 컬러가 6가지나 되거든요. command를 누르고 command 1번, command 2번, command 3번, command 4번, command 5번, command 6번 이렇게 하면 되게 쉽고 직관적으로 색깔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물론 노션이나 예쁜 메모 앱 너무 많죠. 근데 진짜 가끔 그런 앱을 열어서 내가 적을 가치가 있는 건가? 아니면 이걸 적고 막 열고 막 생각하는 게 너무 귀찮고 약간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땐 여러분 이 스티커 앱으로 진짜 아무거나 아무 생각 없이 메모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뭐 신년도 되고 해서 맥북 15년 차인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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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쓰고 있는 맥북 무료 앱 5개 이렇게 추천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좀 유용하셨나요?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에 제가 추천하지 않은 맥북 무료 앱이 있다. 그럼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도 보고 서로서로 좋게 좋게 공유하고 제가 새해 착한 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번에도 또 만나요. 안녕!